진짜 어디야?
미국에서 학교를 나왔나 형이?
어, 느리다 느려.
어?
칠 학년.
내 모습
느린데?
참 그리워.
아, 역시 목소리 좋아.
즐거웠던
어, 노래 느린데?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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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좀 오늘 어, 집중해봐야 돼.
잘 들려.
혼자만의 소풍길.
아, 예쁘다 예뻐.
오늘만은 세상 모든 근심 걱정 벗어버리고 떠나자
너무 잘 들려.
제주도로
일 학년 일반 그때로.
어, 너무 좋아.
아, 노래 좋아.
추억이 한 번 더 웃게 하지. 저기 내 얘기 장동석 그림일기 박지 접었지 힘차게 내리쳤지.
뭐라고?
잠깐만요.
자, 따따따 적으면 안 됩니다. 뭐라고?
잠깐만요.
자, 따따따 적으면 안 됩니다.
방해를 하면 어떻게?
따따따 적으면 안 돼요.
아니, 노래 못 듣게 방해를.
아, 방해가 아니에요. 코러스, 코러스.
갑자기 김진 김진표 형님 아니에요?
진표 형님, 진표 형님이야.
김치라니요. 김진표 씨고요.
나레이션이
아, 거의 나레이션급 랩이었어요. 김진표 씨의 목소리였고요. 김진표 씨의 목소리를 적으면 돼요. 따따따 적으면 안 됩니다. 자, 김동현 받쓰판 오픈.
그 좀 나름대로 들리는 것 같은데. 주먹에 한 번 더 다가 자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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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아.
아니에요.
주먹에 잘했어.
그림일기 따라라라 힘차게.
넉살 갈게요. 넉살.
제발요. 아직 추억은 어어 어어 추억의 그림일기.
어, 그림일기.
마치 멋진.
그림일기는 지금 어, 쓰신 분들이 많아요.
그림일기는 백 퍼센트입니다. 그림일기는 다 들으셨을 거예요.
내 얘기, 뭐 잔혹서클 얘기.
그래, 얘기 있어.
서클?
어, 잔혹서클 얘기.
얘기 있어, 얘기 있어. 내 얘기, 그림 그린 얘기 마치.
음.
자, 이제 추억 들어갑니다.
어우,
추억이 한 번 더 내 얘기 장동석 그림일기 그림일기.
뭐 늦은 곳, 뭐 추억이 한 번 더 하지 그림일기 있었고 마치 긴장됐을 때 같지.
어, 깜짝이야. 어, 요거 들은 대로 그냥 다.
아, 진짜 들리는 대로.
어.
속에 있는 한 얘기 한 번 더 힘차게.
요거를 들었다, 그렇죠?
추억이 한 번도 내게 마치 저 멋진 힘차게 또 지쳐진.
어우, 많이 적었네요. 많이 적었네요.
그죠?
예.
힘차게가 있었어.
추억은 한 번 더 창문 그림 일기.
창문 그림 일기.
힘차게 잊혀진.
추억이 한 번 더 웃게 하지.
접었지 힘차게 내리쳤지.
자, 준상님 갑니다.
네.
자, 과연 얼마나 적었는지.
아니, 왜
아, 저는 사실 거의 못 들어서요.
오.
제가 자작시를 한번 썼습니다. 예.
아, 작사를 하셨어요.
자작시.
아, 근데 양이 엄청난데?
어, 받쓰판 오픈. 어우야.
아니 뭐야?
어우야.
아니 뭐야?
네? 이제는 지나간 기억 속 너머로 언제나 변함없는 그 시절의 계절. 우린 어떻게 이런 시간을 지나왔나. Behind the moon.
낭만이야, 낭만.
낭만이야. 낭만이야.
글 잘 써요, 글 잘 써. 동화책도 동화책도 직접 썼고.
네. 제일 재밌는 건 만약에 이렇게 썼는데 꼴찌 원샷 나오면 뻥 터지는데. 자, 여튼 좋은 글을 또 선물해 주셨습니다. 자, 홍기 씨 갑니다. 자, 홍기 과연
담백스.
담백해.
네.
어?
따라라 추억이 따라라 따라라 추억이 따라라 사라지고 요것만 들었어요.
강력한 꼴등 후보입니다. 자, 가장 정답을 많이 맞춘 분. 탱구도 좀 많이 적었고요. 피오도 좀 많이 적었는데.
야, 자작시가 일 등에도.
자작시가 일 등.
저희가 측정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왜냐면 갑자기 자작시를 쓰셔가지고 <laughs> 뒤에서 일일이 하나하나 다 체크하고 있어요.
조사가 맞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이고, 우리 스태프들 고생하네.
한 글자 한 글자 다 체크하고 있어요. 예, 누가 뭐 라이벌이 비슷해서 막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한 글자 한 글자.
아유, 스태프들. 아니 근데 한 해가 빨리 끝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시간이.
지금 돼지 엄마 빨리 가야 된대요. 돼지 엄마.
생방 있어가지고.
자, 웨이, 웨이터 돼지 엄마 빨리 가야 된대요.
야, 돼지 엄마였어 이름?
자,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나왔습니다. 단독은 아닙니다. 자, 누구에게 기회가 있어요? 단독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해서 된다고?
축하합니다. 오! 우리 아이돌 라인업.
회식이나?
대박이다, 대박이야.
키.
대박이다, 대박이야.
키. 아. 피텐키. 아우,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등은 세 분이 차지를 했고요. 예. 자, 이제 탱구의 받쓰부터 오픈합니다. 보여주세요.
어려워.
자, 일 등 받쓰 탱구.
아, 추억이 한 번 더. 이쪽은 진짜
마치 저 멋진 힘차게 더는 그래도 내가 좀 어, 완벽히 좀 들었다.
것 같다.
추억.
추억.
그리고 한 번 한 번 더 요즘이랑 그림일기.
그림일기.
그림일기는 또 신동엽 씨도 들었던.
힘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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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진이 잊혀진인가 봐. 탱구가 지쳐진이 있던데.
어, 지쳐진?
자, 키도 한번 정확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요거는 그래도 괜찮다 하는 부분이 있어요?
추억이 한 번 더
그게 맞는 것 같아.
괜찮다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맞는 것 같아.
이게 어떻게 공동이 나올 수가 있지?
자, 일 등들을 모아놨거든요.
힘차.
아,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 이걸.
아우, 너무 많아요.
자, 체크해 주시고. 아, 똥컴은 오늘 좀 쉬셔도 될 것 같은데.
쉴까요?
세 명이라서 괜찮아요?
쉽지 않아요.
그래도 기다리는 분들 많으니까 뭐 할 거 없잖아요.
예.
예.
없어요, 없어요.
해줘요.
예, 더
자, 똥컴 해줘요. 똥컴 매니아들이 있습니다. 자, 체크해 주시고. 자, 이렇게.
자, 일단 꼴찌.
네.
꼴드찬.
꼴드찬 가요?
네.
바로 꼴드찬 갑니다. 자, 지금 꼴등은 누가 될지. 꼴등의 원샷. 보여주세요. 꼴등 누굽니까? 유준상 씨도 만약에 지금 꼴등 나오면 뻥 터집니다. 그렇게 많이 적었는데.
자작시. 자작시를 이기고 김동현.
아이고, 아이고.
홍기 씨가 일곱 글자 적긴 했어.
야!
야, 자작씨가
이겼어요.
자작씨가 꼴등이 아니야.
자작씨 이겼어요.
나 추억이 맞췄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홍기 씨와 김동현은 꼴찌인데 게스트 우선순위로 해서 홍기 씨가 듣습니다.
네. 나,
꼴등만 들을 수 있어요.
여기 뒤에다가 하시고.
야, 한해 지금 빨리 한해 가야 되니까 빨리 끝내 우리.
아, 맞다. 형 가야 되지.
빨리 맞춰야 돼, 한해 형 때문에.
최대한 빨리 맞춰.
자, 갑니다. 골드찬 으찌. 지금입니다.
아니, 아예 안, 아예 안 들리는데?
아, 아니, 잠깐 홍기 씨가 뭐 적었다.
아예 안, 아예 안 들리는데?
왜 이렇게 안 들려요?
홍기가 좀 뭐 적었어.
어, 많이 적었다. 많이 적었어. 많이 적었어.
어, 홍기 많이 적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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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저
예, 예.
진짜 아예
뭐라고요?
이거
자, 바로 나옵니다.
따라라 추억이 따라라 따라라.
처음부터 이제 추억이 아니라는 거죠?
추억이 있어요.
근데 추억이 바로예요? 아니에요?
바로 아니에요. 따라라 추억이.
아, 세 글자 추억이.
따라라.
어, 따라라 추억이.
앞에 세 글자 있고 추억이.
세 글자 추억이 한 번 더.
추억이.
추억이 자리라며.
뭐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뭐뭐 하지가 있었어. 웃게 하지라고.
자, 추억이 한 번 더.
웃게 하지.
오, 추억이 한 번 더 웃게 하지.
어, 그거 맞다.
어.
자, 그리고 한해 웃게 하지.
웃게 하지.
야, 한해가 지금 뭐 절실하니까 막 나오네.
오, 막 나오네.
너무 잘 들려.
절실하니까 막 나와.
야, 진짜 그렇네.
내 얘기가 있었다며요.
아, 내 얘기 홍- 홍기 씨?
어, 내 얘기도 있었어요. 내 얘기.
어.
그림 일기는 있구나.
내, 나, 네 개로가 내 얘기인가?
내, 내 얘기인가.
내 얘기야.
아, 내 얘기, 네 개로가 내 얘기다.
개로가 아니고
자, 이거 이렇게 하면 좀 많이 지금 뽑아냈는데요, 골드찬? 그러면 일단은 빨리 퇴근을 원하는 한해 정답존으로 갑니다.
빨리 가요.
아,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시간이.
빨리 써, 빨리 써, 빨리 써, 빨리 써.
생방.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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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빨리 빨리.
땡땡땡 추억이.
한 번 더.
힘차게는 있는데.
자, 채워야 돼요.
옛날.
옛날 추억이.
옛날 추억이.
옛날 추억이.
저 멋진 더 힘차게.
두 번째 약간 이거는 속에 있는 뭐 이런 건 들었는데.
빨리 빨리 빨리.
어, 그러니까 그림 일기가
머릿속에? 마음속에? 뭐? 맘.
맘으로 해.
맘속에 있는 그림 일기. 아, 채워집니다. 야, 이렇게 해서 맞추면 대박인데. 자.
너무 어렵다. 또 어려워.
자, 빨리 당장 불러주세요.
네. 옛날 추억이 한 번 더 웃게 하지. 내 얘기 맘속에 있는 그림 일기 마치 저 멋진 더 힘차게 잊혀진.
오.
마치 저 멋진.
과연 결과는 어떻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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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빠빠빠빠빠빠.
빨리 썼어 빨리 썼어.
자, 압, 야, 대저마 압력 올려. 대저마 압력 올려. 최고 압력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 시끄러울 정도야.